뺑소니 사고는 언제 많이 일어날까요? 뺑소니 사고는 밤에도 많이 일어나고요. 낮에도 많이 일어납니다. 근데 밤에 일어나는 사고는 술 때문에 일어납니다. 음주운전 하다가 사고를 내면 음주운전에 딱 음주가 발각될까봐. 그래서 사람 치고 그냥 도망가는 겁니다. 근데 음주로 사람 다치게 했을 때 많이 다치지 않으면 그냥 벌금으로 끝나거든요. 그리고 면허 취소도 음주 영 점 영 퍼센트 이상이라 하더라도, 즉 음주운전에 해당되더라도 면허 취소 일 년이에요. 그런데 뺑소니면 면허 취소 오 년입니다. 더 훨씬 더 무겁죠. 그리고 벌금 좀 내면 될 게 재판까지 가야 될 수 있고요. 밤에 일어나는 사고는 음주 때문에 일어납니다. 그게 절대 그 또 음주운전은요. 일단 상대편이 더 많이 잘못했더라도 음주한 차에 다 뒤집어 씌우, 저 몽땅 다 뒤집어 쓰는 경우도 많잖아요. 일단 음주운전은 절대 금물인데요. 술을 마셔야 될 때는 차를 가져가지 말고, 만일 가져가게 된다 그러면 반드시 대리운전, 그것도 단골 대리운전 시켜야 되겠죠. 일단 밤에 일어나는 사고 중에 뺑소니는 음주 때문에 일어납니다. 거의 대부분이. 그것도 아주 큰 사고도 아니고, 아주 큰 사고는 도망도 못 가잖아요. 꽉 부딪혀 차가 완전히 망가지면 도망도 못 가는데 살짝 부딪혀놓고 그러고서 겁이 나 도망갑니다. 그러면 다친 차도 살짝 부딪혀서 다친 차가 끝까지 쫓아오죠. 끝까지 쫓아 결국 잡힙니다. 그래갖고 음주 뺑소니 문제 돼갖고 피해자 진단 많으면 형사합의금도 무진장 많이 들고, 그리고 처벌은 처벌대로 무겁게 받고, 음주는요, 음주에 예컨대 음주 영 점 일 퍼센트에 진단 한 이, 삼 주, 그럼 벌금 얼마나 될까? 한 이백만 원 정도면 끝날 거예요. 이백만 원 끝날 게 뺑소니가 되면은 최소한 오백만 원, 거기다 음주까지 있으면 한 칠팔백. 벌금, 벌, 이쪽은 한 이백 내지 많아야 한 삼백으로 끝날 게 이쪽으로 가면은 최소한 오백에서 한 칠팔백, 한 세 배, 두세 배 더 내야 됩니다. 그리고 벌금을 안 대고 나중에 재판받고 집행유예 될 수도 있고요. 집행유예 되면 공무원 쫓겨나고요. 그래서 밤에, 밤에 일어난 뺑소니는 대체로 음주운전입니다. 차 대 차끼리는 잡히는데요. 차가 보행자를 충격했을 때는 음주운전한 차가 앞도 제대로 안 보고 가다가 사람 충격하고 어떻게 했어요? 그러면 사망 뺑소니가 됩니다. 요즘은 사망사고 구속 안 시키거든요. 백 건 중에 한 다섯 건 정도는 구속시킬 거예요. 보통 구속 안 시키는데, 그런데 음주 사망, 음주 사망, 뺑소니 사망은 구속입니다. 뺑소니 안 쳤으면, 뺑소니 안 쳤으면은 구속이 안 되거나 또는 구속되더라도 재판받고 풀려날 수 있었을 것이, 뺑소니 사망사고는 원만히 합의가 돼야 겨우 풀려날까 말까 합니다. 제일 무거운 게 뺑소니 사망이에요. 음주 사망보다 뺑소니 사망이 더 나빠요. 근데 음주에 뺑소니 사망이면 제일 나쁜 거죠. 얼마 전에 누가 음주운전해갖고 읍내에서 음주운전해갖고 집에 오다가 뭐가 쿵 부딪혔는데, 아이쿠, 지난번에도 음주를 한번 걸렸는데 그 도망쳤대요. 근데 집으로 전화가 왔어요. 영안실에서. 아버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교통사고로. 가보니까 내가 충격한 거예요. 내가 오다가 아버지를 충격한 거예요. 그런 사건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야, 밤에 일어나는 음주 사망사고, 음주 뺑소니 말고 또 하나는 낮에 일어나는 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뺑소니. 시장통, 그 시장길 있잖아요. 거기서 아주머니 둘이서 이렇게 방, 장바구니 메고 지나가다 좁으니까 차하고 사람 가까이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차 이 뺑, 저 사이드 미러에 저 장바구니 팔 툭 치는 경우 있어요. 그랬을 때, 아, 괜찮으세요 아주머니? 그러고 차에서 내리면은, 아, 됐어요, 그냥 가세요 할 거를 그냥 쳐다만 보고 그냥 가버리면은 옆에 있던 아줌마가 어, 뺑소니라고 번호 적죠. 그리고 경찰에다 뺑소니를 신고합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뺑소니 신고하면은 경찰관이 어, 어디 다쳤어요? 어, 네, 벌써 아파요. 진단서 떼오세요. 진단서 떼다 주면 그게 뺑소니 되는 거죠. 정말 별것도 아니에요. 그냥 내려서 미안하다고 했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또는 등하굣길에, 등하굣길에 애들 막 이렇게 막 학교 가고 그러는데 거기다 툭 부딪잖아요? 툭 부딪혔는데 애, 애가 그냥 부딪히면은, 차에 부딪히면 보통 애들은요, 아주 어린 애들 막 도망갑니다. 애들이 많을 때 말고 이제 애들 막 도, 저렇게 놀 때요. 골목길에 놀다가 차랑 막 애들이 뛰다가 차랑 딱 부딪잖아요. 그럼 막 도망가요. 그러면 애가 그냥 가니 괜찮은가 보다 싶어서 그냥 가면 그게 뺑소니예요, 그게. 자, 그래서 정말 별것도 아닌, 내려서 미안하다 그랬으면 아무것도 아닌, 그리고 내 연락처만 적어줬으면 괜찮을 그런 사건이 뺑소니로 되는데요. 그리고 지금 뺑소니 거의 그 대부분은 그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고입니다. 진단 이 주 정도 나오는 그런 사고가 전체 뺑소니 아마 글쎄요, 제 생각에는 한 팔십 퍼센트 넘을 것 같아요. 대부분이 그런 걸 거예요. 팔, 팔, 구십 퍼센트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럼 뺑소니를, 뺑소니로 몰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나요? 일단 사고가 났으면 차에서 내려야 됩니다. 차를 세워 멈추고 차에서 내려서 괜찮으십니까? 병원에 가, 가야 되지 않겠어요? 괜찮다고 그러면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이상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그럼 제가 보험 처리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나의 정확한 연락처를 적어줘야 돼요. 정확한 연락처. 그리고 상대편이 가도 된다는 말을 듣고 가야 돼요. 상대편이 아파, 어, 아파, 아파 그러는데 아, 제가 바쁜데요. 나중에 저, 저 이상 있으면 연락 주세요. 그러고 제 명함이에요. 명함 하나 툭 던져주고 그냥 가면 그 뺑소니입니다. 상대편이 네, 괜찮은 것 같은데 혹시 이상 있으면 내일 연락드릴게요. 그래, 그렇게 해서 가야 그게 뺑소니가 아닙니다. 근데 내가 차에서 내렸는데 괜찮으세요? 했더니 어느새 없어졌어요. 차에서 잠깐 어, 부딪히고 차에서 내려서 보니까 어느새 그 사람이 그냥 가버렸어요. 그럴 때는 아무것도 아니라서 그냥 간 거가 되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차에서 부딪혔는데 바로 쓴 게 아니라 내가 쭉 더 와서 내리면은 그런 사이에 한 일, 이십 미터 가면은 어, 저 그냥 가네. 그거 뺑소니 바로 신고하고 내가 뒤늦게 어, 그냥 가면 이상하게 안 되겠네. 그리고 차를 내려서 다시 와보면 그 사람 없죠. 그래서 어휴, 사람이 없어졌는데요. 그런 거 벌써 뺑소니 신고돼 있을 수가 있어요. 그 자리에서 바로 서야 됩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차를 세우고 피해자한테 가야 됩니다. 근데 아까 어린이의 경우에는 애들이 막 뛰어나오다 차에 쾅 부딪히면 넘어졌다 일어나면서 나가서 얘야 괜찮니? 그러고 애가 막 도망가요. 무서워서. 그리고 쫓아가야 됩니다. 쫓아가서 얘야 괜찮다. 너 괜찮지? 괜찮니? 그러고 애는 괜찮다고 그래요. 아픈데도 아프다 소리도 안 해요. 어 괜찮아? 어 그래 그래 그럼 아저씨 갈게. 그러면 그 다음날 뺑소니로 신고됩니다. 밤, 밤에 아프거든요 애가. 처음에 괜찮다 나중에 집에 가보면 퍼렇게 멍들었어요. 엄마가, 엄마나 아빠가 너 왜 그러니? 차랑 부딪혔어요. 그래? 차 번호 몇 번이야? 애가 기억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근처 가서 몇 시에 언제여서 사고 난, 당했다고 신고하고 그러면 이제 그 가게 아줌마가 봤다든가 또는 씨씨티비에 촬영된 게 있다든가 그런 게 뺑소니가 되는 거예요. 어른은 가도 된다는 허락을 받고 가면 뺑소니가 아닌데요. 애들은 애들이 괜찮다고 하더라도 그냥 가면 뺑소니입니다. 왜냐하면 어린애들은 자기의 의사표현을 제대로 정확하게 못하기 때문에 유치원생이나 초등학교 저학년생 이럴 때는 그게 몇 학년이라 딱 정해진 건 없어요. 다만 이제 딱 봤을 때 어린애들. 글쎄요, 어린이라고 그러면 만 십이 세까지인데요. 근데 오 학년, 육 학년 되면 애들이 크잖아요.
대체로 초등학교 한 일, 이 학년, 삼 학년까지는 애들이 좀 작죠. 근데 대체로 하여튼 어린이들은 일단 괜찮다 그러더라도 중학생부터는 지들이 알아서 판단하겠지만 초등학생까지는 안전하기 위해서는 너 그러면 미안한데 너 괜찮니? 정말 괜찮니? 그럼 혹시 나중에 이상이 있을지 모르니까 엄마나 아빠 전화번호 좀 엄마 아빠한테 전화 좀 해볼래? 요즘 애들도 핸드폰도 많이 갖고 다니잖아요. 그리고 엄마 없어도 엄마 아빠 연락처 전화번호 다 있잖아요. 전화해서 아 이러이러한 교통사고가 가볍게 났는데요. 애는 괜찮다고 그러는데 혹시 몰라서 그러니까요. 어, 나중에 이상 있으면 꼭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제 전화번호 몇 번이고요. 제 이름, 제 이름 몇 번이고, 어, 누구고, 차 번호 몇 번입니다. 그렇게 하고서 애한테도 바꿔주고, 애, 서로 연락해서 괜찮다라고 그랬을 때, 그럼 네, 알겠습니다. 그럼 어, 내일 이상 있으면 연락드릴게요. 그렇게 부모, 부모가 도저히 안 되면 그 동네에 어떤 그 가게, 집 근처 가게 아줌마한테라도, 아, 얘가, 얘는 괜찮다 해도 혹시 이상 있으면 얘네 엄마한테 나중에 얘기 좀 해주시고요. 나중에 이상 있으면 꼭 연락 좀 해달라고 하십시오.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뺑소니가 아닙니다. 경우에 따라서 애가 막 도망가고 못 잡는 경우도 있어요. 애가 너무 빨리 도망가고 골목 쑥 들어갔는데 어디 갔는지 몰라요. 근데 불안하죠. 허락을 받은 게 아니니까. 그럴 때는 뺑소니라는 것은 내가 사고를 내놓고도 나 때문에 다쳤으리라는 것을 알면, 다쳤건 다쳤으리라는 걸 알면서도 그냥 가버린 게 뺑소니거든요. 내가 그냥 가버린 게 아니다라는 걸 증명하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그 동네 파출소에다가 제가 아까 어디 요 근처 여기 여기서 사고를 애가랑 부딪혔는 애가랑 애가 어떤 애랑 부딪혔는데요. 어, 걔가 찾아보니까 없어졌어요. 혹시 아프다고 또 그 부모한테 연락이 올지도 모르니까 아, 제 차 번호가 이러이러이러합니다. 연락이 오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라고 해놓으면 그런 게 도망간 게 아니죠. 그 정도를 해놔야 뺑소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뺑소니라는 것은 크게 다친 뺑소니는 잘 없어요. 대체로 별거 아닌 뺑소니입니다. 뺑소니로 몰리지 않으면 첫째, 반드시 차에서 내린다. 둘째, 피해자에게 병원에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물어보고 괜찮다 하더라도 허락을 받고 떠나는데 나의 인적사항을 정확히 알려주고 떠나야 된다. 어린애들일 때는 그의 보호자에게 연락해서 허락을 받고 떠나야 된다. 물론 예컨대 지나가다가 어떤 아저씨랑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떤 대학생이 살짝 부딪혔어요. 어, 병원에 갑시다. 아, 괜찮아요. 아, 그럼 제, 제 연락처를 줄 테니까 혹시 연락 있으면 저 이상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아, 괜찮아요, 아저씨. 뭐 됐어요. 그럼 괜찮은 거예요, 그런 거는. 네. 그 정말로 괜찮다고 그랬을 때는 괜찮은 거고요. 어, 아주 느낌이 있잖아요. 정말 표도 안 나는 정도, 설사 표도 안 나는 정도 하더라도 반드시 차에서 내려야 됩니다.
괜찮겠죠? 그냥 가버리면은. 그러면 그건 뺑소니입니다. 한편 큰 사고일 때, 큰 사고일 때 쾅 사람이 쓰러져 피를 흘리고 막 그래요. 그때 차에서 도망가진 않고 있었어요. 좀 이따 경찰관에서 사고 누가 냈나요? 아, 어떤 차가 충격 그냥 가버렸어요. 내가 사고를 냈는데 내가 사고 냈다고 얘기하지 않고 나는 마치 제삼자인 것처럼 또는 제, 나는 목격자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면 그것도 뺑소니예요. 현장에 남아 있었다고 도망가야만 뺑소니가 되는 게 아니고요. 도망가지 않고 현장에 있더라도 내가 사고를 낸 사람이라고 밝히지 않고 딴 사람인 척하면 그것도 뺑소니입니다. 그리고 아까 연락처를 정확히 적어주라 했잖아요. 연락처 틀리게 적어주면 남의 명함 주고 가면 그것도 뺑소니입니다. 그러니까 별거 아닌 뺑소니 몰리지 말아야 되겠죠. 자, 여기서 하나 끊죠.